안녕하세요. 유플렉스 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발은 바로 에어조던3 서울입니다. 에어조던3 서울은 2년 전이었죠? 2018년도 3월에 2년 반 정도 됐는데 2018년도 3월에 men's 사이즈가 먼저 발매가 됐었어요. 그때는 코로나19가 없었을 때여서 많은 사람들이 캠핑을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때만 해도 서울이라는 컨셉으로 시티라는 컨셉, 우리나라 도시를 컨셉으로 한 신발이 그전에는 나오지 않았었다가 처음으로 발매가 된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보이셨고요. 또 우리나라 한정으로만 발매가 됐었기 때문에 굉장한 열기를 보여줬던 그런 신발이었습니다. 현재 resell가도 굉장히 비싸요. 해외에 나가시면 해외에서는 조던3 서울을 케이스 같은 데다 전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특별한 곳에 따로 두는 그런 모습을 간혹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미 어느 정도의 resell가가 형성되었던 신발이기 때문에 이번 조던3 서울 같은 경우는 women's가 발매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어요. SNS draw를 통해서 많이들 참여를 하셨고요. 저도 참여했던 참가자 중 하나였습니다. 조던에 대한 열정을 보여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조던에 대한 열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모든 조던을 다 깔고 촬영을 했지만 결국 당첨이 되지 않아서 제가 직접 살 수는 없었고요. 리뷰를 위해 당첨이 된 지인분께 잠시 조던3 서울을 빌려왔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일단 신발을 보여드리기 전에 박스부터 보여드릴게요. 박스가 제가 지금 이 리뷰를 찍기 전에 와디의 신발장, 와디님 채널에 가서 합방을 했었는데 그때는 와디님께서 men's 사이즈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women's 사이즈랑 비교를 했었어요. 박스가 일단 너무 달라요. 박스부터 너무 달라요. 박스가 women's 사이즈는 약간 이렇게 스페셜한 느낌이 가득 들어가게끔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뚜껑이랑 요 밑에 신발 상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박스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약간 유니온 느낌도 좀 나고요. 요즘에 유니온도 약간 스페셜한 박스로 나와서 굉장히 이쁘게 나왔는데 이렇게 느낌이 그렇고요. 이렇게 신발 박스를 열어보시면 속지도 까만색이에요. 까만색 속지로 이렇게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하얀색 속지도 있지만 까만색 속지와 하얀색 속지로 약간 뭐 태극기 연상을 시키는 느낌이죠. 조던3 서울 같은 경우는 88년도 서울올림픽의 30주년 되는 해였기 때문에 그 30주년 기념 겸 조던3가 나온 지 30주년 됐던 두 가지 다 88년도를 기점으로 30주년을 기념하는 의미로 제작이 된 신발이기 때문에 조던3 모델에다가 이렇게 태극기를 입혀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한쪽 혀에는 조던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한쪽 혀에는 태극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 이렇게 혓바닥에 태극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태극기가 굉장히 좀 엉뚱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저는 그랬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이쁘더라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한쪽 혀에만 태극기가 딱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가 딱 느껴지는 것 같고, 이게 또 이렇게 태극기에서 끝나지 않죠. 태극기에서 끝나지 않고 이 왼쪽 발에는 서울, 혓바닥 안에는 서울이라는 글씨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화합과 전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88 올림픽 때 슬로건이었죠. 화합과 전진. 서울 올림픽의 슬로건을 안에다가 바닥 안쪽에다 새겨주고요. 서울 올림픽을 기념하는 느낌으로 슬로건을 혓바닥 안쪽에다 새겨줬고, 바깥에다가는 이렇게 태극기 같이 두고요. 전체적인 색감도 보시면 흰색 바탕에 이 코끼리 패턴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고요. 뒤에는 스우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위에 발목 있는데 보시면 안쪽 안감에는 빨간색, 바깥쪽에는 파란색. 이게 딱 태극기 색깔이죠. 흰색과 검은색 포인트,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해서 태극기를 연상시키는 색깔들만 딱 들어가서 포인트를 준 느낌입니다. 이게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고 느끼는 게 사실 나이키 퀄리티 문제가 좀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지금 퀄리티가 괜찮은 신발을 리뷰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대체적으로 퀄리티도 괜찮고요. 마감도 괜찮고 본드 자국도 거의 없고요. 안에 인솔도 깨끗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조던 로고가 있는 쪽에는 펜던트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제가 신어보고 싶은데 신어볼 수가 없는 게 빌려왔기 때문에 <laughs> 게다가 사이즈도 좀 커요. 제 사이즈보다 좀 커서 신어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 앞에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한 느낌이 좀 있고요. 이 mens랑 좀 차이를 보자면 요 앞에 요 toe box 있는데 여기 코끼리 패턴 위에 들어간 여기 가죽들이 men's 사이즈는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 women's 사이즈는 이 위에 쪽의 소재와 마찬가지로 쭈구리 가죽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무슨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바닥도 보시면 깔끔해요. 기존에 보셨던 3탄 바닥과 크게 다르지 않죠? 조던3 서울 같은 경우는 디테일은 이 정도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실 여성분들이 신기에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하는 게 흰색 신발로 화사하게 신기 참 좋은 신발인 것 같고, 이게 태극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해외로 나갔을 때, 해외로 신고 나갔을 때 굉장히 큰 반응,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약간 뽕에 취하는 맛이랄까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애국자가 된 느낌. 꼭 한번 소장하고 싶은 신발이기도 하고 사이즈는 꼭 신고 나중에 코로나가 없어진다면, 기회가 된다면 신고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착샷이나 이렇게 코디샷 같은 건 따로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신발은 보셨을 것 같고요. 구매하실 때 resell가로 구매를 하실 때 지금이 가장 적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보시고 마음에 드는 가격이다 하시면 꼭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고요. 유플렉스의 오늘 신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나이키에서 이렇게 서울을 모티브로 혹은 또 우리나라를 모티브로 하는 신발들이 어떤 신발들이 나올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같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플렉스.